반갑습니다. 당구의 속을 낱낱이 파헤치는 해법당구 빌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하실 내용은 뒤돌리기를 치시는데 파이브앤하프와 자, 그냥 일반 하프 시스템을 적용해서 치는 방법입니다. 기준을 잡으실 때 쓰리 쿠션 포인트를 장쿠션 십 포인트로 기준을 잡고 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조금씩 뭐 스피드와 힘 배분 그리고 각도에 따라 조금씩 길어지고 짧아지고 하는 패턴, 오늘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러 가시죠. 자, 먼저 뱅크샷 치실 때의 방법이죠. 파이브앤하프와 그리고 그냥 일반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당점만 가지고 치는 방법이죠. 자, 파이브앤하프 오십 출발에 십 도착. 자, 빼버리면 사십이 나오죠. 사십을 향해서 치시는데 파이브앤하프와 하프의 일반적인 패턴이 뭐냐면 여기 제가 보낼 쓰리 쿠션 포인트, 여기가 당점이 됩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가 one tip. 자, 왼쪽으로 칠 테니까 열한 시 당점이고요. 여기 두 번째 포인트가 열 시 당점, 세 번째 포인트가 아홉 시 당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one tip 당점 구간이 되겠죠. 조금 올려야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오십 빼기 십은 사십, 사십 포인트를 향해서 one tip. 상단 one tip이니까 쓰리 팁 기준입니다. 열한 시 쓰리 팁 당점을 주시고, 자, 열한 시 쓰리 팁이라도 여기는 one tip이 되겠죠. 스피드는 일 점 오 레일, 부드럽게 미들 팔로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피드는 일 점 오 레일, 부드럽게 미들 팔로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됩니다. 일, 이 적구, 제가 가야 되는 포인트가 쓰리 포인트가 이 포인트에 있으면 열 시 당점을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정도 위치에 있으면 쓰리 팁, 자, 아홉 시 당점을 주시면 되겠죠. 하프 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하프 시스템 한번 또 시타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하프 시스템을 한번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하프 시스템은 음, 포인트가 여기가 오십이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팔십이 되는 거죠. 팔십. 자, 계산하기 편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됩니다. 자, 팔에 하프 절반인 사를 무회전으로 치면 코너를 돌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ne tip은 장쿠션 반 포인트가 one tip이고요. 한 칸이 two tip, 한 칸 반이 쓰리 팁 그렇게 됩니다. 도착 포인트는 프레임 포인트로 도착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여기 있으면 맞겠네요. 자, 하프 팔에 하프는 사, 사를 쓰리 팁을 주고 치면 맞겠죠. 쓰리 팁 중단 아홉 시 당점, 스피드는 일 점 오 렐 정도의 스피드, 미들 팔로. 스피드는 일 점 오 렐 정도의 스피드, 미들 팔로. 자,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파이브앤하프 시스템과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뒤돌려치기 공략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치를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자, 파이브앤하프로 가능하겠죠? 자, 오십 출발에 사십을 보고 있네요. 이적구는 장쿠션 십 포인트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십 빼기 십은 사십 성립이 되는 거죠. 자, 저곳을 향해서 파이브앤하프이기 때문에 십 포인트 도착은 열한 시 당점이죠. 쓰리 팁. 자, 열한 시 당점을 주시고 여기 사십 포인트 보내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봤더니 팔분의 일 두께 나오네요. 팔분의 일 두께 열한 시 당점. 부드럽게 미들 팔로. 팔분의 일 두께 열한 시 당점. 부드럽게 미들 팔로.
자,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자, 조금 강하게 치시면, 자, 여기가 one tip 도착인데 강하게 치시면 반 포인트 정도 짧아지고요. 아주 부드럽게 치시면 반 포인트 정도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프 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자, 하프 시스템은 반 칸이 열한 시 당점, 한 칸이 열 시 당점, 한 칸 반이 아홉 시 당점. 그것만 숙지를 하시면 되겠죠. 자, 하프 시스템을 치실 때는 앞쪽에 있을 때, 일, 이 적구가 앞쪽에 있을 때 치시면 되고요. 뒤쪽에 있을 때는 파이브앤하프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속도를 한번 빨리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속도를 느리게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자, 배치를 비슷하게 세웠는데요. 도착이 십 포인트가 아닌 오 포인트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파이브앤하프 사십오를 공략하는 것이 아니고 사십 포인트를 그대로 보면서 스피드를 두 배 정도 빠르게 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고 관통샷이 나가면 안 되고요. 그냥 타격샷만 나가시면 됩니다. 자, 시타를 해볼게요. 열한 시 당점 주시고, 자, 스피드만 열한 시 당점 주시고, 자, 스피드만 이렇게 스피드만 올리시면 오 포인트 정도 짧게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속도를 느리게 해서 오 포인트 길게 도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비슷한 배치죠. 오 포인트 정도 길게 있습니다. 자, 당점을 더 주셔도 되는데 그냥 부드럽게 쳐서 한번 득점을 해볼게요. 열한 시 당점을 그대로 주시고 부드럽게 자, 치시면 오 포인트 정도 길어집니다. 열한 시 당점을 그대로 주시고 부드럽게 자, 치시면 오 포인트 정도 길어집니다. 자, 물론 사십보다는 조금 더 앞에 맞아야지 득점 확률이 높아지겠죠. 회전이 아홉 시 당점이 아닌 회전은 조금씩 짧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프 시스템을 칠 때 앞쪽에서 치는 방법이죠. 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방법이죠. 앞쪽에 있을 때는 하프 시스템이 훨씬 편합니다. 자, 일, 이, 삼. 삼의 하프는 일 점 오죠. 일 점 오를 향해서 무회전으로 치시면 코너를 돌아서 나오죠.
자, 상단 무회전을 주시고 부드럽게 치시면 코너를 돌아서 나옵니다. 자, one tip을 주시면 반 포인트 정도 가고요. one tip이지만 열한 시 당점 쓰리 팁이죠. 자, 여기는 열 시 당점 쓰리 팁, 여기는 아홉 시 당점 쓰리 팁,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 포인트에 있으니까 열 시 당점 쓰리 팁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열 시 당점을 회전을 매기시면 안 됩니다. 그냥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열 시 당점 정도를 주시고 십오 포인트를 향해서 부드럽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열 시 당점 정도를 주시고 십오 포인트를 향해서 부드럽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많이 하는데 그래도 득점이 가능했네요. 자, 이렇게 회전을 거시지 마시고 그냥 회전 준 곳을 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프 시스템 편하게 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적구를 맞고 가는 하프 시스템 시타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방법이죠. 하프 삼에 일 점 오를 치면, 자, 여기가 열한 시 쓰리 팁, 열 시 쓰리 팁, 아홉 시 쓰리 팁. 자, 그렇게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십오 포인트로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십오 포인트를 향해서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자, 회전을 매기시면 안 된다 그랬죠. 그냥 부드럽게 쳐주시면 됩니다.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자, 회전을 매기시면 안 된다 그랬죠. 그냥 부드럽게 쳐주시면 됩니다. 자, 십오 포인트보다 저 아, 앞에 맞아서 도착이 조금 더 길게 나왔네요. 자, 그래도 득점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프 시스템도 이용하고 뒤쪽으로 있을 때 five and half로도 득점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시타 장면은 몇 개 안 나오겠죠. 뭐 한두 개 보시면서 또 스트록 연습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타 화면으로 가시죠.
Makes you wonder.